네.
안녕하세요.
부활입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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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아, 빅필드 락 페스티벌에 저희가 초대됐죠?
네, 이번 시월 일일, 시월 이일 양일간 펼쳐지는데요.
시월 일일 날 우리 부활은 출격을 합니다.
음,
가을의 시작이고요.
가을의 시작에 한국, 중국, 일본 삼 개국이 모여서 빅필드 락 페스티벌을 여는데 저희가 홈그라운드인 만큼 더 열심히, 더 멋진 무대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문화로 만나는 거네요.
아, 그럼요. 거기에 또 옆에 좋은 캠핑장이.
네, 그렇죠. 네, 캠핑장이 있으니까 어, 가족분들 많이 오셔서 음악도 즐기시고 추억도 많이 담아가시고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아까 줄 서서 이렇게 뭐 그러실 필요 없고 그냥 그 텐트나 이런 데서 이렇게 음악을 즐기시면 되는 거네요.
아, 이건 뭐,
좀 자세히 듣고 싶으시면 가까이 오시면 되고.
네, 이
네네.
네.
서산 간월도에서 펼쳐지는 이 락 페스티벌에 많은 분들 오셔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 지금까지 부활이었습니다.
부활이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우! 파이팅!
어, 깔끔해.